일단 얼굴을 오일을 어느 정도 도포를 하고요. 오일을 바르는 이유는 피부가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근육이 있는 부위는 주름이 다 지셨죠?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나이 때문에. <laughs> 자, 일단은 근육결 방향대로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요거 이제 엄지를 쓸 경우에는 이렇게 눌러 펴주는 거예요.
음. 잠깐 이렇게 이렇게.
쭉쭉 펴져요. 이거는 이제 피부 마사지가 아니라 근육 마사지, 얼굴 근육 마사지이기 때문에 근육결 방향대로만 펴주면 되는 거예요.
등을 간지러워서. 아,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 돼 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지그지. 음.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아, 다 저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근육하고 요 피부를 잡아주고 있는 인대 같은 게 있다 그랬죠.
약간 풀어주는.
예, 그거를 조금 자극을 해줘서 좀 탄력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럼 주름이 없어져요?
그럼요. 없어지죠. 이렇게 해서.
아프지 않나?
아프세요?
아파야 돼요?
아니요. 안 아파요. 이미 탄력을 다 잃으셔가지고 아플 만한 게 없어요.
근데 선생님 혼자는 못 하죠.
그래서 제가 도구를 쓰면 된다고 했잖아요.
도구를 집에서 혼자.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보면 이렇게 생겼죠. 이게 왜 그러냐면 추미근이 그 눈썹 근육 있죠.
네.
이게 이렇게 수축이 돼서 그래요.
네. 음.
수축이 되니까 이렇게 딱 주름이 이렇게 생겨버리잖아요. 그러면 추미근 이거 펴줘야죠. 근육 결 방향대로 그러니까 생기게 돼 있어요. 주름이라는 거는.
그럼 좋지.
그리고 안륜근. 안륜근은 이렇게 생겼거든요. 둥그렇게. 그럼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주름이 제일 많은 부위 여기 있죠.
네.
눈 옆에 여기. 그렇죠. 이렇게.
아픈가요?
여기가 아프시다는 얘기는 이런 데도 아프다는 얘기예요. 이런 데. 여기도 아프시죠? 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이쪽도 아프시겠죠?
세게?
그죠? 이제 주무실 때 아마 혹시 이빨 가세요? 안 가요? 보통 이제 이빨을 갈거나 아니면 잘 때 입을 이렇게 악! 입에 힘, 그러니까 어금니 힘을 주고 주무시는 분들.
자, 이렇게 하고,
간, 쓸개, 췌장, 비장, 위장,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코벽.
췌장,
여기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췌장, 심장,
그리고 여기
대장. 아니, 저기는 폐.
광대뼈.
이렇게 쓰는.
자, 요 광대 쪽에 있는 근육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펴줘야지 돼요.
아, 네.
그래야지 팔자주름이 없어지죠.
아, 여기 위로 올려야 되는구나.
네. 그리고 여기 교근 있는
저기는 내려줘야지.
여기는 이렇게 당겨주고, 그리고
맨 얼굴에다 하면 주름 생겨.
그렇죠. 오일 바르고 하셔야 돼요. 오일이나 크림 또는 바죠. 그리고 여기 구륜근 쪽. 그래도 치아는 건강하신가 봐요, 그죠?
네.
네. 여기 안 들어갔잖아요.
아,
여기 어금니 빠졌으면 여기 쑥 들어갈 텐데.
다 내 거예요, 지금.
네.
건강하신
그러니까 건강하신 거야.
와, 대단하다.
임플란트 하셨나? 다 본인 거예요.
지금 다른 데는 근육이 이제 주름이 잘
본일이에요?
본인께, 예.
생겼는데 여기가 쑥 안 들어갔잖아요.
응.
그러면 어금니가 아직 살아있다는 거거든. 여기 어금니 없으면 여기 움푹 들어가 버려요. 네.
음.
치아만 건강해도 돼요. 그래서 잘 씹으시니까 어때요? 잘 씹으시니까 여기가 아픈 거예요.
건강.
교근이. <laughs> 아플 수밖에 없는, 건강하다는 거 치아가. 그러니까 여기가 수축이 되면 또 여기도 아프죠. 측두근 쪽 여기도 아픈 거고. 자, 이제 이거 모지나 요걸로 해서 다 풀었어요. 그 다음에 요 각건을 이용해서 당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고. 방향을 근육 방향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이렇게.
선생님 마사지 근육이 풀어질까요? 이렇게 비비면?
네. 주름이 생긴 근육이 수축이 돼서 생겼다 그랬죠. 그렇게 하고. 자, 손으로 해서는 이렇게 해서 근육결 방향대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도구, 이제 이거 테라헤르츠는, 테라라는 게 그 진동수가 뭐 일주에, 1초에 뭐 1조 번인가? 같은 뭐, 같은 수, 엄청 많은 진동을 일으킨대요. 그래가지고 똑같아요. 이것도 도구를 이용해서 이걸 문질러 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모님 누구시더라? 아, 오늘 사모님 오셔야 되는데 그랬구나.
이게 두 개 있으면 좋아요. 두 개를 같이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아, 그럼 아,
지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피부샵에서도 이거 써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넓은 부위가 있고 좁은 부위도 있잖아요. 이런데 눈 같은 거 할 때는 좁은 부위를 해주는 거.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입 같은 데. 그리고 나머지는 다 넓은 부위로다가 해주시면 돼요. 제일 많이 펴야 될 때가 몇 개야, 이런데 이마. 이마 주름이 제일 굵잖아요. 그리고 여기 눈 옆에. 근데 이거도 없다 그러면 집에 소주잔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 딱 된 상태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이렇게.
빨개져요.
빨개진다는 얘기는 피가 이쪽으로 많이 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혈액이 영양분을 공급을 해주게 되면은 콜라겐도 많이 만들어지고, 그죠? 피부 조직이 더 쫀쫀해지겠죠.
이건 몇 분 정도 해야 괜찮아요?
마사지 보통 한 15분이에요. 15분에서 20분 정도.
하루에 몇 번 해도 괜찮아요?
좋죠.
그냥 누워서 내가 이렇게 되겠네.
그럼요. 그러니까 화장품 바를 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세안할 때, 세안제 바르고 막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런 데 있죠.
와, 근데 봐봐요. 목주름이 거의 없죠.
없어요.
주름 없으시다. 와.
그러면 네, 목주름이 거의
그러면 안 되는데.
좋은 거죠. 좋은 거.
좋은 거죠.
마누라가 몰라봐요. 안 돼.
<laughs> 자, 목주름이 없다는 얘기는 주무실 때 그렇게 높은 베개를 안 베고 주무신다는 얘기예요.
남자분들은 되게 많이
아주 얕은 걸로 해요.
그죠? 그거 봐요. 네. 근데 높은 베개를 베고 주무시는 분들은 이게 수축이 돼가지고 여기가 자글자글해요. 여자분들 특히.
머리 감을 때도 서서 감아요.
그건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야지 주름 안 생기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세면대에서 이렇게 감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안 좋아요.
뭐에 안 좋냐면 목, 허리에 디스크 안 좋아요. 예. 이제 이게 숙여서 감다가 119에 실려가신 분들 많이 봤어요. 절대로 머리 감을 때는 숙여서 감으면 안 돼요.
똑바로 해서 이렇게 가면 또 샴푸가 얼굴로 와서 안 좋다는데 피부가.
어차피 물로 다시 씻겨 나가기 때문에.
제끼고요.
그럼 서서 해야지.
짧은 머리인데 자꾸 이제 습관이 옛날 습관이
아니 뭐 저기 이용수 씨 한 것처럼 누워서 누가
그런 건 없잖아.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게 돼.
감아주면 좋은데 누가 감아주면
앉아서 이렇게.
아니 근데 그런 건 없어.
나는
서서 할 때는 좀
그죠?
서서 해?
서서 해야지, 이래야지.
서서 하지.
물 또 다 튀기잖아.
아, 머리만 감을 땐 샤워할 때.
네, 서서 하시면 돼요.
아니 샤워하면 되잖아.
샤워할 때 서서 아, 샤워할 때는 뭐 여자들은 앉아서 하는 사람도 많잖아.
샤워하면서 머리 감으세요.
앉아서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난 매일같이 앉아서
그러니까 앉아서.
차승원이 아시지?
잘라도 괜찮은데 자르니까.
네,
그 사람이 모델 출신이잖아요.
네, 예.
예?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 아유, 그거 저,
음.
근데 요번에 차승원 삼시세끼 나오는데 또 하는 거 아시죠? 삼시세끼 라이트라고. 네. 더 젊어졌어.
뭐 했겠지.
차승원 더, 아, 몰라. 완전 더 젊어졌어.
그 사람들이
지난번에 왔을 때랑 완전 달랐어.
돈이지.
박서진 얼굴에 1억 들어갔대요.
아!
서진이가요?
예, 박서진 얼굴에 1억 들어가.
어우야, 원래 얼굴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안 좋아.
소영.
이서진이죠? 걘.
소영.
이서진 말하는 거야?
박서진, 박서진,
박서진 말하는 거야?
박서진 가수
박서진.
아, 아, 몰라요.
장구신. 어릴 때 보니까 진짜 못생겼더만.
못생기긴 했더라.
장구신. 완전 딴판이야,
1억.
진짜 못생겼어.
딴판. 응.
아니, 그 1억 들어가.
돈 잘 버는데 뭐 1억이야 뭐.
자, 여기 보시면은 머리는 없지만 여기는 주름이 없죠.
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는 이마와 같은 근육이 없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가 주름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 근육이 있는 부위는 다 주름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잘 해서 이 이마 근육을 펴주시라는 얘기예요.
저렇게 생긴 주름이 없어지나? 저렇게 굵게 생긴 주름이 없어져요?
네, 계속 마사지 좀 펴줘요.
자, 이런 거 여러분들 가지고 있죠? 이거 발 마사지 할 때 사라고 했죠? 이거 사신 분 있어요? 나무로 된 거?
네.
네, 네, 이걸로 다 얼굴 할 수 있어요.
발만 하는 게 아니고.
네. 대신 이제 얼굴용은 따로 다 하나 더 사세요. 괜히 발에 있는 무좀 얼굴에 옮기면 큰일 나요. 얼굴 무좀 생기면. 자, 여기도 보면은 주름이 얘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가 수축이 돼버리니까 주름이 이렇게 가로로 주름이 형성이 됐죠. 예, 이것 다 펴줘야지.
다음 주에 다 젊어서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도 약간 자글자글 세로 주름이 생길라 하는데 그래도 할머니들에 비해서 없는 편이죠. 이빨이 일단은 건강하시니까 치아가 건강해서 그래도 좀 덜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극을 해주시면은 손으로 하는 거하고 도구로 하는 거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사모님 진짜 몰라보시겠네.
모든 도구 다 사용 가능해요.
그러네.
집에 있는 밥주걱 나무로 된 거 있죠? 그걸로 이렇게 긁어도 되고 다 쓸 수 있어요. 소주잔 해도 되고 제일 좋은 게 이런 거예요. 소주잔 같은 건데,
저는 막 스푼으로.
근데 스푼은 숟가락은 너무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얇아요.
아,
그럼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뭉툭한 거예요. 뭉툭한 걸로 하거나 나무로 된 걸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잘 다듬어진 나무 부위로 해야지 괜히 거친 걸로 했다가 얼굴 다 까져버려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마사지 도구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괜찮죠. 이거는 그렇게 날카롭지가 않으니까. 저는 이거 저기서 산 거예요. 그 아트박스에서. 무실동에 있는 아트박스. <laughs> 협찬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거 되게 종류 되게 많아요. 이쁜 거.
저게 진짜 소주잔이에요?
네.
소주잔.
아니 저런 소주잔도 해요?
별게 다 나오더라고. 막 여러 가지 많잖아, 그거는.
이런 데 마시면 술 잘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난 그냥 하얀 게 좋던데, 소주는 무조건.
안 보여서.
뭐가요?
이문
쟤는 유리 아닐 것 같아.
유리가
유리 아닐 것 같아.
팔자주름도
유리인가?
소주 맛이 날래나?
이가 이 두 소리는 유리 같은데 유리는 아닌 것 같아요.
유리 유리?
유리야, 유리.
유리에요.
유리네.
아, 유리는 안에 그래서.
네.
오늘 사모님 몰라.
<laughs>
<laughs> 젊어서 오셨어.
자, 이렇게 이 정도만 할게요.
겉에가 이렇게 돼서 유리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도 아까는 처졌던 게 그래도 어느 정도 혈액순환이 되면서 탄력이 되는 거죠.
사진 찍으셔야겠다.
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목.
목도 우리 아까 이걸로 다 했었죠? 이걸로 다 이렇게 풀어주고 이거 다 했잖아요. 옆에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고.
이마만 이제 다른 데는 뭐 다 좋으신데 뭐.
진짜.
그리고 여기 후두골 있죠? 여기도 이걸로 이렇게 다 파주는 거예요. 이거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혼자도 가능하겠죠? 혼자 할 수 있고 이거 다 할 수 있잖아요. 셀프로도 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도구들이에요. 이런 거 이제 하나 사셔가지고 집에서 술 마시지 마시고 얼굴에 양보하세요. 얼굴에 양보하시고 소주잔은 드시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우리 미용실 가면은 여기 막 지압해주죠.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또 이렇게 한 가닥 또 소주 마신데 이것도 너무 또 빡빡 문제면 이거 다 빠져버리면 안 되니까. 네. <laughs> 살살 할게요 여기는. 아주 그냥 간신히 살아남은 애들이 있어요. 제발 나 뽑지 마 이러고. <laughs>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미세하게 솜털 같은 게 있죠. 이런 것도 다 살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쇠로 된 거보다는 나무로 된 걸로 해서 계속 긁어주세요. 그러면은 굵어져요. 여자분들도 마찬가지. 됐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